여기 한 중국인 학생이 거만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왜 젓가락질을 근본없이 하는 거지? 우리 중국인들은 한국인들에게 그런 형편없는 젓가락질을 가르쳐 준 적이 없는데 말이야. 그러자 이를 들은 한국인은 가소롭다는 표정으로 충격적인 내기를 제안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들에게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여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 출신의 대학생 페르난다라고 합니다. 최근에 전 세계 사람들이 아무도 하지 못한 일을 한국인이 해냈고 역사적인 현장에 있던 저는 한국의 위대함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기에 이렇게 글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현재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고 있으며 장학금도 수차례나 받았을 정도로 꽤나 유능한 학생인데요. 그러던 중 저는 초청 장학생 신분으로 중국 대학교에 교환학생을 가게 되었습니다. 중국은 자국 IT 산업 육성을 위해 전 세계의 유능한 IT 전공 학생들을 데려와 함께 프로젝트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기회를 일종의 무료 유학이라고 생각하고 흔쾌히 중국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결정은 정말 최악의 선택이었는데요. 이건 교환학생을 가장한 글로벌 강제 세뇌교육이었거든요. 일단 저희 같은 유학생들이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 개의 교양 수업을 강제로 들어야 했는데요. 그러나 이 수업들은 수준이 정말 낮았고 중국인 교수들은 영어도 제대로 못해서 거의 중국어로만 말했기에 저희는 도통 그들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듣기가 힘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최악이었던 점은 중국인들은 꽤나 저명하다는 교수들조차 만물 중국설을 주장하며 외국에서 온 학생들을 도발했다는 것이죠. 거기 이탈리아 학생, 이탈리아는 왜 중국의 문화를 도둑질해 가는 거죠? 파스타는 이탈리아의 상인 마르코 폴로가 중국에 왔다가 중국의 국수에 감명을 받고 만들어낸 것으로 사실상 파스타는 중국 기원이라고 할 수 있고 피자 또한 중국에서 만두를 만들다가 실패한 것이 기원이 되어 발전된 음식이라고 할 수 있죠. 소국이 대국의 음식을 흉내내서야 되나요? 물론 모든 학생들은 이건 말도 안 되는 헛소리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수라는 사람이 저런 말을 하다니 중국의 수준은 처참하구나 싶어 안타까운 마음마저 들었죠. 하지만 중국 학생들은 이 말을 듣더니 마치 가려운 곳을 긁은 것처럼 통쾌했고 저는 이들이 진심으로 파스타와 만두를 중국 음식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에 대해 역겨운 감정마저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탈리아가 어떻게 되든 그건 스페인 사람인 제가 상관할 바는 아니었고 그건 여기에 있던 학생들 모두가 같은 생각인 것 같았죠. 그저 이탈리아 학생들만 얼굴이 새빨개져서 화를 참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신나간 중국 교수는 한둘이 아니었는데요.
다른 수업에서 또 다른 중국인 교수는 저를 지목하며 스페인에서 온 학생이냐고 물어봤거든요. 제가 그렇다고 대답하니 스페인의 추러스는 중국의 아침 식사인 요우티아오에서 유래된 것으로 스페인은 문화 도둑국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화가 나서 그 즉시 항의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많고 많은 학생들 중 스페인 사람은 저 혼자였고 제가 이탈리아 친구들을 도와주지 않았을 때처럼 다른 친구들도 그저 내 일이 아니니까라는 태도로 아무도 저를 도와주지 않고 침묵했죠. 수적 열세에 놓여있기도 하고 알 수 없는 위압감까지 받은 저는 그저 아무 말도 못한 채 옳은 소리라는 듯 중국어로 중얼대는 얄미운 중국인들의 수군거림만 들어야 했습니다. 이 외에도 저희는 중국 음식이 너무 자극적이라 도통 입맛에 맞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비슷한 음식 문화를 가진 서구권 학생들끼리 요리를 해서 나눠 먹었습니다. 그러나 따로 스파게티를 해먹는 저희를 본 중국 학생들은 저희를 비웃기 시작했어요. 이봐, 스파게티를 왜 포크로 먹는 거야? 스파게티의 원조는 중국이고 따라서 우리 중국인들이 젓가락으로 스파게티를 먹는 것처럼 너희도 당연히 우리의 문화를 따라야 하는 거 아냐? 아, 젓가락질을 못하는 바보들이라 그런 건가? 노는 것만 좋아할 뿐 공부는 전혀 안 하는 중국인 학생들은 프로젝트에서 번번이 저희에게 망신을 당하곤 했는데요. 그래서 이들은 체면을 살리고자 이런 되도 않는 시비를 걸어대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희 유학생들 사이에서는 남의 나라 문화를 도둑질하는 중국인들에 대한 반감은 더더욱 거세졌지만 쪽수에서 완전히 밀리는 터라 그저 기가 죽어 가만히 있어야 하는 치욕스러운 나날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러다 만나게 된 게 바로 한국인 학생 재현이었는데요. 그는 한국에서 열리는 국제 프로그래밍 대회에 참석하느라 이제야 한국으로 오게 됐다고 했는데 재현은 정말 같은 대학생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더군요. 4명이 모여서 겨우 해결하는 프로젝트도 재현은 혼자서 1시간 만에 완벽하게 처리해버려서 교수조차 그의 실력에 혀를 내두르곤 했습니다. 또한 재현은 자신보다 실력이 떨어지는 조원도 끝까지 챙겨주는 리더십까지 보여줬죠. 사실 다른 분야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컴퓨터공학 분야에서는 오직 실력만 중요하기 때문에 재현은 저희 외국인 유학생들의 하나같은 존경과 선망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중국 학생들은 달랐어요. 그들은 실력도 안 되면서 재현을 질투하기 시작했고 재현에게만 일부러 중요 소식을 전달해주지 않는다던가 잘못된 정보를 알려준다던가 하며 그를 방해했거든요. 그들은 대국만을 외쳐댔지만 하는 행동을 보면 소국을 넘어 이게 사람이 맞나 싶은 생각마저 들게 했죠. 그러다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바로 필수적으로 들어야 하는 교양 수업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놀랍게도 또 다른 중국 교수가 중국 찬양을 해대기 시작했거든요.
유아기 때의 손가락 운동은 뇌가 발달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즉, 중국인들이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이유는 바로 유아기 때부터 젓가락질을 하기 때문인 것이죠. 젓가락질을 못하는 서구권 사람들의 사고능력과 인지능력, 그리고 도덕성 등이 낮은 것도 이와 같은 이유고, 중국의 젓가락질 문화를 이어받은 한국과 일본의 상황은 조금 나은 수준인 것도 이 때문인 것입니다. 이런 황당한 발언에 저희 서구권 학생들은 몹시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역시 그 누구도 용기 내서 나서지 못했죠. 그저 누군가 대신 나서줬으면 하며 숨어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재현의 반응이 정말 놀라웠어요. 그도 한국인으로서 꽤나 기분이 상했을 텐데도 그저 가소롭다는 듯 픽 웃으며 중국 교수의 발언을 흘려들었거든요. 그리고 이를 본 중국인 교수는 자존심이 상했는지 한술 더 떠 발언을 이어나갔습니다. 거기 한국인 학생, 도대체 뭐가 그리 웃긴 거죠? 한국인들의 식사 장면을 보니 파오차이 하나 제대로 못 집던데 중국인들에게 배운 반쪽짜리 젓가락질이 부끄러워서 그런 겁니까? 어떻게 한 명의 교수도 아닌 중국인 교수 전부 다 이런 형편없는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건지, 그리고 어린 학생들과 기싸움을 하려는 것도 교수라고 강단에 서 있다니 저는 중국의 수준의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희처럼 가만히 화를 삭이기만 할 거라 생각했던 한국인 재현은 저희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서더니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입을 열기 시작했거든요. 교수님의 말씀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일단 중국이 가장 먼저 젓가락을 사용했다는 말도 근거가 전혀 없는 이야기인데, 그건 한국인들의 집기 위한 목적으로 특화되어 있는 젓가락질과는 달리 중국인들은 젓가락으로 무언가를 집기는커녕 밥이나 면을 쓸어서 입으로 밀어넣기만 하고 있는 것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인이 가장 똑똑한 민족이라는 것도 틀렸는데요. 연구 결과 한국인의 IQ가 전 세계 3위고 중국인의 IQ 순위는 10위권에도 못 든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김치는 한국의 전통 음식이므로 명칭을 제대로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한국인은 누군가 대신 나서주겠지라는 회피적인 마음가짐을 전혀 갖고 있지 않았고 상대가 몇 명이든 전혀 기죽지 않는 용기 있는 사람들이었거든요. 어쨌든 재현의 말에 교실의 분위기는 순간 싸해졌습니다. 저희 서구권 유학생들은 전혀 예상치 못한 그의 용기에 감탄했고 중국인 교수 또한 이런 일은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다는 듯 말문이 막혀 한동안 말을 이어나가지 못했죠. 그렇게 약 30초 동안 침묵이 계속되자 한 중국인 학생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한국인의 거짓말이 또 시작되었네요. 그렇다면 한국인과 중국인이 모여서 젓가락질 대결을 해보죠. 교수님의 말씀대로라면 가장 정교한 손가락 운동 능력을 가진 민족이 IQ가 가장 높으니까 말입니다. 한국인들이 중국인들보다 IQ가 높다면 그들은 왜 수천 년간 우리에게 지배당하고만 살았단 말입니까?
그의 무례한 말에 재현은 말을 이어나가려고 했으나 중국 학생의 말이 끝남과 동시에 다른 중국인들이 환호성을 지르는 바람에 상황은 그렇게 일단락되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인 교수는 중국 학생이 자랑스럽다는 듯 미소를 보였죠. 그렇게 이틀 뒤 수업 30분 전 교실에서 젓가락 대결을 하는 걸로 합의가 됐고 저희 유학생들은 일정까지 빼먹으면서 한국인 재현을 위해 응원 가기로 했는데요. 솔직히 개인주의가 심한 저희들이기에 평소라면 절대로 남의 일에 응원 따위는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재현은 저희가 못낸 용기를 냈던 영웅이었고 무엇보다 어쨌거나 내 일이 아니니까라는 이기적인 생각만 하던 저희에게 가만히만 있으면 아무것도 달라지는 게 없다는 사실을 일깨워준 존경스러운 친구였죠. 하지만 중국인들은 이게 뭐라고 떼거지로 몰려와서 열띤 응원을 펼치더군요. 심지어 중국인 교수도 몇 명 관전하러 온 걸 봐서 중국인들은 승부욕을 넘어 한국에 대한 열등감까지 갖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분명 젓가락질할 재료는 시합 바로 전에 공개되어 연습이 불가능하도록 합의했음에도 시합에 출전하기로 한 중국인 학생은 먼저 와서 마라고추를 집는 연습에 열중하고 있더라고요. 아마 시합은 마라고추를 젓가락질해서 옮기기로 정해진 것 같았는데 저희는 먼저 연습하는 건 반칙 아니냐며 항의했지만 쪽수에서 밀려 씨알도 안 먹히더군요. 그러나 재현은 너무나도 평온했어요. 중국인 학생이 그러거나 말거나 신경도 안 쓰는 그의 모습에 그가 자신감이 넘쳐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시합을 포기한 건지 의문이 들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중국인들의 비열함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은 단단한 마라고추를 준비했고 재현에게는 집기 힘든 물렁물렁하고 썩은 마라고추를 준비해줬거든요. 그러나 이런 압도적인 중국인들의 응원화력과 편파적인 준비와는 달리 경기 내용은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1분의 제한 시간 동안 더 많은 마라고추를 옮기는 쪽이 승리하는 것으로 했는데 중국 학생의 나무젓가락은 그 어떤 마라고추도 옮기지 못했거든요. 오히려 재현의 짧은 쇠젓가락은 아무리 집기 힘든 썩고 물렁한 마라고추라도 집는 족족 옮겨버리더군요. 물론 도중에 썩은 마라고추가 터져서 매운 향이 눈과 코를 찔렀지만 맹렬한 기세로 젓가락질을 이어나가는 재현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헛젓가락질만 하던 중국 학생은 도저히 안 되겠는지 접시에 젓가락 끝을 밀착시키고 마라고추를 튕겨서 다른 접시로 보내기 시작했는데 그건 누가 봐도 젓가락질이 아니었고 오히려 투석기질이라고 봐야 할 만큼 추잡한 행동이었어요. 저희는 그의 지저분한 행동에 야유를 보냈지만 중국 학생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투석기질을 해댔죠. 결국 약속된 1분이 지났고 재현은 젓가락을 내려놓았지만 그 중국 학생은 1분이 지나고도 약 10초는 더 투석기질을 해댄 뒤에야 젓가락을 내려놨는데요. 솔직히 이건 승자 여부를 굳이 가릴 필요도 없었습니다.
중국 학생의 행동은 누가 봐도 젓가락질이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심판이랍시고 나온 중국인 조교는 재현이 옮긴 썩어서 터져버린 마라고추는 무효라며 세지 않고 중국 학생의 투석기질로 옮긴 마라고추는 셈에 포함시키는 치졸한 모습을 보여주더군요. 그러나 그럼에도 결과는 압도적인 재현의 승리였고 저희 유학생들은 마치 자신들이 승리를 한 것 마냥 하나같이 함성을 지르며 기뻐했습니다. 그때 결과에 승복하지 못한 중국 학생이 돌발 행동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저 한국놈은 쇠젓가락으로 옮겼고 나는 나무젓가락을 옮겼잖아. 쇠젓가락을 어떻게 젓가락이라고 할 수 있지? 이건 반칙이야. 그러자 재현은 그대로 중국 학생의 나무젓가락을 뺏어들더니 그대로 순식간에 마라고추를 옮겨버렸는데요. 한국인들은 쇠젓가락이든 나무젓가락이든 그저 젓가락 하나면 모든 걸 옮길 수 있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재현은 마라고추를 옮기면서 생떼를 부리는 중국 학생의 입에도 마라고추 하나를 집어넣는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 중국 학생은 당연히 매워서 눈물을 흘리며 물러날 수밖에 없었고 그 멍청한 모습에 모두가 웃음이 터져버렸습니다. 그렇게 젓가락 대결은 한국의 완벽한 승리로 끝이 났는데요. 중국인 교수는 패배한 중국 학생의 뺨까지 때리며 인민의 수치라며 떠들어댔고 그렇게나 자신들의 동포라며 응원하던 중국 학생들조차 막상 중국 학생이 패배하니 침을 뱉고 물건을 던지며 야유해댔죠. 어쨌든 재현의 승리 이후 중국인들의 기세는 완전히 꺾여버렸습니다. 중국인 교수들은 여전히 만물 중국설을 내세우며 저희를 세뇌하려 했지만 저희는 한국인 재현의 용기를 똑똑히 보았고 이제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즉각 항의했고 재현이 그랬던 것처럼 개인주의를 벗어버리고 서로가 서로의 국가를 도와줬죠. 그러니 그렇게나 기세등등하던 중국 교수도 꼬리를 내리고 당황한 듯 헛기침을 해댔고 중국 학생들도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머릿수로 밀어붙이는 중국인들은 전 세계인들이 서로 화합한다면 별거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저희는 중국에서 서로 똘똘 뭉치며 가족처럼 지냈고 국가도 문화도 다른 저희들을 하나로 모아준 이 한국인 학생 재현은 지금까지도 저희에게 영웅으로 기억되고 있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이런 글을 작성하면 위험하지 않냐고요? 저는 당연히 인터넷 규제가 심한 중국에 있지 않는데 저는 교환학생을 마치고 한국으로 잠시 놀러와 있거든요. 재현에게 감동을 받은 저는 한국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은 마음에 교환학생을 마치자마자 한국에 방문해봤습니다. 중국에서는 SNS와 인터넷 커뮤니티 제한 때문에 글을 통 못 썼는데 한국은 인터넷 검열 없이 자유로워서 너무 좋은 거 있죠? 그리고 한국인들은 다들 재현처럼 겸손하고 이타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 알고 보면 그들만큼 용기 있고 배짱 있는 사람들도 없어서 저는 한국인들의 이런 모습이 너무 멋있고 존경스럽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얼마나 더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국인들만큼은 제가 평생 동안 잊지 않고 롤모델로 삼으며 본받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인의 행동에 충격을 받았던 스페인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